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리맘 다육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육이 키우기 참 힘드시죠? 우리 초보맘님들은 다육이를 어떻게 키워야 우리 고수님들처럼 예쁘게 키울까 성급한 마음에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싶고 저렇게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런데요. 다육이를 키우면서 가장 하고 싶은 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저도 다육이를 키우면서 처음에는 군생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다육이 군생들이 참 예쁘게 크잖아요. 수형이 또 예쁜 것도 있지만 우리가 적심을 해보면 그렇게 수형이 예쁜 모양으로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다육이는 군생을 만들고 싶어서 가만히 있는 아이를 적심을 한번 해보고 그렇기도 하는데, 저 역시 창을 군생으로 예쁘게 키우는 모습을 보고 저도 그렇게 적심을 하면 예쁘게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 두가 골고루 예쁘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창을 저도 한꺼번에 12개를 하루에 적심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전체가 다 예쁘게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우리가 마음 먹은 것만큼 그렇게 자구를 많이 달지도 않고 그리고 또 예쁜 모양으로 나오지도 않고 제가 가끔 창 군생을 만들려면 적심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한 번씩 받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생각했던 거를 한 번은 알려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매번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랬었는데요. 오늘은 창 군생 적심을 하면 어떻게 군생으로 예쁘게 나오는지 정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운이 좋으면 골고루 세 두, 네 두, 다섯 두도 나오고 그렇지만 거의 보면 그렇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자구를 예쁘게 달아주지는 않아요. 그런데 자연적으로 이렇게 여러 두의 군생으로 자구를 많이 내는 품종들도 있습니다. 이 샤인 브라이트인데요. 지금 얼굴 하나 외두에서 자구가 여러 개가 나오고 있죠. 이렇게 군생을 이루면서 자연적으로 예쁜 모양으로 잘 크는 다육이가 있는가 하면 또 2두 적심을 했지만 여러 두가 나오지 않고 주로 1두도 나올 때도 있고 2두로 나올 때도 있고, 또 운 좋게 3두로 나오면은 적당하게 또 예쁜 수형을 갖출 수는 있지만, 이 안젤리나는 물이 들면 정말 예쁘죠. 예, 세두 한몸 군생입니다. 한몸 군생이어서 이렇게 모아서 목대를 조금 길게 큰 그런 품종이었는데 제가 수형을 잡아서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레인스타처럼 이렇게 자연적으로 군생을 이루는 다육이가 있는가 하면, 이 실루엣처럼 또 생장점이 무너져서 이렇게 여러 개의 두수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걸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보면 적심을 통해서 자구를 또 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농장에서 쭉 다육이를 키우면서 또 적심을 하고, 자구가 나오면 또 다시 적심을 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 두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집에서 그렇게 해내기란 많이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리고 쉽게 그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벤바디스도 자연적으로 군생을 많이 이룹니다. 굳이 적심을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크면 이렇게 군생을 이루면서 크는 경우가 있죠. 주로 가운데 적심을 하면 이렇게 외두가 가운데 이렇게 크게 있지가 않고 가운데 생장점 부분이 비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조금 간격이 넓어지는 경우가 있죠. 적심을 잘 못하면 그렇게 못난이가 되기 때문에 굳이 적심을 해서 다육이를 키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농장이나 또 다육이 판매하는 곳을 가면 다육이들이 군생으로 많이 이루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이를 구매를 해 오셔서 예쁜 화분에 심어서 키우면 또 잘 자라게 되죠. 이 에게리아 역시 자연군생입니다. 이거는 잎꽂이를 해서 이렇게 크게 키운 아이이고요. 또 이렇게 벤바디스처럼 여기 가운데가 살짝 비어있는 모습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적심을 해서 군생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플레임 같은 경우에는 자연적으로 자구가 많이 나옵니다. 자연적으로 자구를 많이 달기 때문에 풍성하게 그렇게 크는 품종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물도 빨갛게 예쁘게 들여주는 품종이죠.
집에서 우리가 특히 창 같은 경우를 적심을 많이 하게 됩니다. 호기심에 한번 적심을 해서 나도 군생을 이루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적심을 하게 되죠. 저는 이 샤울라를 올 봄에 많이 웃자랐습니다. 봄에 웃자라고 여름 지나오면서 위쪽으로 자연적으로 위쪽으로 쑥 키를 커올려서 제가 적심을 한 겁니다. 이거는 위쪽에 적심한 자구이고요. 여기는 적심을 한 자리에서 이렇게 새두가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이렇게 새두가 나란히 아니면 두두가 양쪽으로 똑같이 예쁘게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는 성공을 하지만 하나만 나올 때도 있고 아래쪽 잎장 사이 목대 부분에서 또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100% 적심을 해서 성공을 하기란 많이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렇게 적심을 해서 다육이를 군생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보다는 자연적으로 군생을 만들어 놓은 아이를 구매를 해 오셔서 이렇게 야생 콜로라타인데요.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이거는 내두 군생입니다. 아마도 가운데 부분을 적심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적심을 해서 내두가 정말 예쁘게 나온 그런 케이스이죠. 이런 경우에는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내두 군생이 있는 아이를 어릴 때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키웠는데요. 올해는 또 성장을 더 많이 해서 많이 커졌습니다. 이렇게 군생을 이룬 다육이를 구매를 해 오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 보시고요. 꼭 적심을 한번 해보고 싶다 싶으시면 많이 웃자란 창이 있거나 에케베리아 속 품종들도 살짝 웃자라면 위쪽으로 이렇게 많이 키가 크게 되죠. 이런 경우에 가운데 부분을 잎장을 조금 떼내고 자리를 만든 다음 낚싯줄 실이나 또 집에 있는 실을 가지고 적심을 해도 되고 커트칼을 가지고 해도 됩니다. 그렇게 적심을 해서 군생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싶으면 이런 아이들을 적심을 하면 좋기는 합니다. 그러나 굳이 적심을 하라고 저는 권장을 하고 싶지는 않고요.
꼭 해보고 싶다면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을 얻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아이는 멕시코 로즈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자연적으로 자구를 많이 달았습니다. 가운데 엄마 몸이 많이 컸습니다. 거의 한 10cm 정도 되는 크기로 컸었는데 어느 날 보니 이렇게 목도리를 뺑 두르면서 자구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자구들이 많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엄마의 잎장을 아래쪽 부분은 조금 떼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제거를 많이 했었어요. 반쯤 잘라서 하엽이 지게 하고 아래 자구들을 조금 자라게 했더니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고, 또 위에 엄마 잎장을 조금 잘라주면 좋은 게 모양이 거의 같게 크게 되죠. 그래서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자구가 목도리로 뺀 둘러 예쁘게 나왔다면 위에 큰 잎장은 가운데는 조금 놔두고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잘라주면 이제 아래쪽 자구들이 많이 자라게 되죠. 그렇게 키우면 또 아름다운 수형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멕시코 로즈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시라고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마르셸 같은 경우에는 자연적으로 자구를 많이 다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물이 들면 정말 예쁘고 가운데 줄이 보조개 모양으로 들어가서 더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하는데요. 지금 요 아이도 자구를 여러 군데 달고 있습니다. 잎장과 잎장 사이가 조금 이렇게 넓어진다 싶으면 아래쪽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마르셸은 자구를 정말 많이 다는 품종 중에 하나라는 거, 이런 군생을 키우고 싶다면 이 마르셸 같은 경우가 좋고요. 그리고 멕시코 로즈가 자연적으로 군생을 많이 이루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연적으로 군생을 많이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그렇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다육이들을 굳이 적심을 해서 못난이를 만들지 마시고 그대로 될 수 있으면 키우면 좋은데, 많이 웃자란 다육이는 적심을 해도 괜찮습니다. 특히 목대가 있는 다육이들 웃자라기가 쉽죠. 우리 밴드에서도 질문을 주셨는데, 햇빛이 부족하면 많이 키가 쑥 크게 됩니다. 너무 키가 크면 보기가 싫기 때문에 목대가 이렇게 길게 자란 그런 경우에는 너무 긴 게 보기 싫다 싶으시면 목대 부분을 조금 이렇게 길게 자른 다음에 작은 화분에다가 모아서 또 심어 놓으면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햇빛이 많이 부족하면 다육이는 웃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겨울이라 춥기 때문에 걸이대에서 예쁘게 컸던 다육이들 모두 베란다나 실내로 들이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다육이는 조금씩 조금씩 웃자라기가 시작합니다. 특히 이럴 때는 식물 LED 등을 달아주면 조금 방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식물 LED 등을 달 수 있으면 설치를 해서 그렇게 빛을 보충을 해주는 게 좋죠. 식물 LED 등은 오전에 아침에 켜주고 저녁에는 꺼줘야 됩니다. 낮에 햇빛이 들어올 때 같이 켜줘야 그 부족한 광량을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해가 뜨면 켜주고 그리고 저녁에 해가 지면 꺼주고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오늘 다육이 군생을 만드는데 어떻게 해야 만들어지는지, 또 군생을 키우고 싶으면 군생을 구매를 해 와서 군생을 처음부터 키우면 훨씬 더 힐링을 많이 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오늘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